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볼 영상은 멀티. 잘 찍고 있어? 이렇게 일어서서.
이거 이거. 봐봐.
제 머리 좀 치워주실래요?
알아, 알아.
옆으로 가는 거 점프.
나 이거 알아. 해봐.
머리 좀 치워주실래요?
자, 자, 조금 너, 너도 옆으로 가.
처음 거부터 하겠습니다.
어, 해.
야, 이거 죽으면 안 돼. 다음에 안 돼.
알아.
점프해야 돼.
알아. 내가 이거 많이 해봤다. 너가 제일 못하구나.
다시 하겠습니다.
아, 빨리, 한 판, 빨리, 빨리.
죄송합니다.
호!
이걸 하시면 키즈장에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.
잘 가. 가서!
짜!
아, 이걸 왜 칩니까?
고마워. 야! 내가 못 올라올 거 아니야?
빨리 오세요.
안 눌러야지. 네가 먼저 눌러.
그럼 못 통과합니다.
빨리. 진짜 눌러줘라.
알았어, 올려.
아, 진짜.
야.
아, 진짜.
<laughs> 야. 이건 내가 할게, 혼자서 할게.
역전 기회가 있다.
먼저 들어가기. 는 뭐야? 너 이거 다 먹어야 돼.
다 먹었는데.
어, 그렇구나. 이거 에바다. 이, 이 삼 판 연습판 진짜.
연습판이었습니다.
나 이거 제대로 한다.
야, 나 마크 이름 뭔 줄 알아?
뭐?
한우라고 해놨어.
한우? 나랑 다음에 마크 좀
헐, 와이파이 고치면. 응. 다음 거.
뿌이.
시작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팔 아픈데?
이건 협동심 필요합니다.
알아. 먼저 그래도 먼저 가야 돼.
너님이 가세요. 아, 내가 갈게요.
너님.
내가 갈게요.
안 해야지.
야야야야야야, 헤헤헤 헤헤 야, 조심해서 해, 조심해서.
안 가는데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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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윤성이 십오 분에 갈 거야, 어차피!
십오 분 뒤.
아, 아, 이게 삼십 분, 삼십 분.
꺼졌습니다.
망했다.
아, 그냥 찍지 말자, 이번에. 팔 아프다.
아, 한 번만 좀. 어.
엄마, 그럼 이거 한 판만 하고.
갈게, 나도. 그럼.
내일 놀자.
바본가 봐, 태훈 오빠.
이거부터 먹으셔야죠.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, 그런데.
야, 너 그거 아까 그 찍은 거는 못 올리겠다.
뭐?
야, 아까, 야, 너 내, 내리는 거 있잖아.
집에 가서 올려.
어.
그거 눌러서 어떤 거 뭐 나오거든?
어.
그거 삭제 눌러줘.
헤헤헤헤, 그거 돈, 돈 하면 안 들려.
지우기?
어, 삭제라는
내가 먼저 가야지.
지우개밖에 없는데?
삭제 있어, 아무튼.
아빠, 이거 어디, 뭐야?
나 지금까지 내가 두 판 다 이겼다.
이거지?
저 오윤성 씨 빨리 오세요.
아니야, 내가 한 판 내가 이겼어. 한 판 무승부야.
아, 니가, 내가 다 하는데 니가 얌체, 얌체처럼 먹는 게 어딨냐.
저거 하셔야 돼요, 이거.